주말에 만들어 두었던 만능 양념장으로 매콤하게 만들어 볼까요? 매운 등갈비 조림. 등갈비 1kg는 찬물에 1시간 담가두어요. 넉넉한 물에 짜투리 야채들, 대파, 양파를 넣고 등갈비를 넣어 끓기 시작 중불로 20분 끓여 익혀줘요. 이렇게 하면 등갈비의 잡냄새가 없어져요. 기름기를 씻기 위해 익은 등갈비를 찬물로 헹구어줘요. 팬에 기름을 1큰술 정도 두른 후 등갈비를 넣고 볶다가 만능양념장 3큰술을 넣고 멸치 육수나 물을 2분의 1컵 넣어요. 국물이 자작하고 윤기가 날 때까지 볶으면서 졸여줘요. 깻잎을 깔고 등갈비를 X자로 놓아요. 그 위에 청홍고추 얇게 썰어 올려줘요. 고등어 조림은 고등어 1마리, 무 5분의 1개, 대파, 청홍고추. 청홍고추, 대파는 어슷하게 썰어줘요. 무는 1.5cm 두께로 썰어 반을 자른 후 각진 부분을 도려낸 후 끓이면 끝까지 무가 깨지지 않아요. 멸치 육수 3-4컵에 물을 넣고 20분 정도 끓이고 나중에 고등어를 넣으면 무와 고등어가 익는 시간이 같아져요. 고등어를 넣고 만능양념장 3큰술 넣고 고추, 대파 넣고 자작할 때까지 끓여주면 됩니다.
아니야, 아니야, 그냥 맞으면 먹어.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얘가 헐거워지네. Oh my god.
아이, 진짜.